어, 노하우와 정보. 노하우라는 건 어떤 경험칙에 의한 지식이죠. 경험이 쌓이면서 어, 생기는 지식을 노하우라고 하죠. 경험칙에 의한 지식과 정보는 distinct, 구분이 된다. 하지만 그들은 또한 intimately, 친밀하게 연결되어져 있다. 관련되어져 있다. 시스템이 뭐 팩은 꾸리다죠. 노하우를 꾸리는 능력은 해서 얘를 의미상의 주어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시스템이 노하우를 꾸리는 그 능력은 주로, largely는 주로죠. 주로 달려있다. 뭐에 달려있냐면 유동성에 달려있다. 그 유동성을 가지고 그것은 사용한다. 정보를 뭐 하기 위해서? 바로 역동적인 네트워크를 재건하기 위해서. 근데 그 역동적인 네트워크는 뭐냐? 그 시스템이 어, 필요로 하는 역동적 네트워크죠. 뭐 하기 위해? 노하우를 축적하기 위해. 다시요. 노하우와 정보는 distinct, 구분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친밀하게 또 관련도 되어 있다. <clears throat> 시스템이 노하우를 꾸리는 능력은 주로 유동성에 달려 있고, 여기서 이런 단어들이 되게 핵심 단어죠. 유동성에 달려 있고 그 유동성을 가지고 그 시스템, 이 it은 시스템을 가리키는 것 같아요. 시스템은 정보를 사용한다. 뭐 하기 위해? 역동적 네트워크를 재건하기 위해. 그 역동적 네트워크는 시스템이 필요로 하는 네트워크죠. 뭐 하기 위해? 노하우를 축적하기 위해. 씨앗은 완벽한 이것의 예이다. 그것은 패키지, 꾸러미다. 근데 그 꾸러미는 뭐냐? 포함하고 있는 꾸러미, 현재 분사죠. 노하우와 정보를 포함하고 있는 꾸러미다. 근데 그 정보는, 정보와 노하우는 뭐냐? 식물을 만들기 위해 필요되어지는 정보. 뭐와 같은? 나무와 같은 식물을 만들기 위해 필요되어지는 그 정보, 그리고 노하우, 둘 다를 포함하는 꾸러미다. it은 또 씨앗을 가리키죠. 씨앗. 어, 나무의 성장은 단지 웅장한 노하우의 unpacking일 뿐이다. unpacking은 뭐 짐을 풀다가 아니라 <clears throat> 컴퓨터 용어처럼 뭔가를 압축했다가, 패킹은 약간 컴퓨터에 비유한 것 같아요. 뭐 뭔가를 압축했다가 그것을 풀어내는 거죠. 그래서 노하우의 어, 웅장한 풀어내기, 단지 풀어내기일 뿐이다.
그러니까 이제 노하우라든가 정보를 packing을 한 다음에 이제 어떤 씨앗에다가 씨앗이 어, 나무로 성장할 때 그러한 것들이 다시 unpacking하는 그런 과정을 비유한 겁니다. 그래서 나무의 성장은 nothing other than, 단지 뭐뭐일 뿐이다. 단지 웅장한 노하우의 <clears throat> unpacking일 뿐이다. 풀어내기일 뿐이다. 근데 그것은 유전 정보에 의해 촉진되어지는 노하우의 웅장한 unpacking일 뿐이다. 씨앗의 unpacking은 뭐로, 뭐로의 unpacking이죠? 나무로의 unpacking은, 그러니까 씨앗의 나무로의 unpacking은 풀어낸다. 이게 동사죠. 노하우를. 근데 그 노하우는 필요되어지는 노하우죠. 뭐 하기 위해? 그 뭐 광합성 같은 것을 수행하기 위해 필요되어지는 노하우이다. 그리고 구조를 만들기 위해 필요되어지는 그 구조는 영양분이나 물을 땅으로부터 나뭇잎까지 운송하는 그러한 구조, 구조를 만들어내는 그리고 어, 자기 자신을 해충으로부터 방어하는 방어하는데 필요되어지는 노하우 노하우를 unpacking한다 해서 이거 need to에 지금 세 가지가 같이 걸리는 거죠. 이렇게 씨앗의 unpacking, 나무로의 씨앗의 unpacking은 <clears throat> 바로 노하우와 정보의 예이다. 근데 그 노하우와 정보는 하나의 구조로 어, 풀어지고 있는, 현재 분사가 앞에 있는 노하우와 information을 꾸며줍니다. 하나의 구조로 풀어내지고 있는 현재 분사죠. 근데 그 구조는 뭐냐? 더 복잡한 뭐보다? 음, 그것이 아, 야기하는 것보다 야기하는 것보다 더 복잡한 구조, 구조로의 어, 풀어내고 있는 노하우와 정보의 예이다. 나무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을까요? 답은 삼 번 같아요. 나무는 능력을 갖고 있다. 어떤 기능을 수행하는 그 기능은 씨앗에 없는, 씨앗에 부재 중인 정보를 수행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어떤 씨앗이 유전 정보를 가지고 이제 태어나죠. 그 씨앗이 유전 정보를 가지고 이제 나무가 됩니다. 나무가 되는데 만약에 뭐 물을 주면 싹이 트고요. 그 다음에 뭐 조금씩 광합성 작용을 하면서 나무가 돼 가겠죠. 그러면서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뭐 환경이 환경 변수가 있을 때 어떤 노하우를 통해서 나무가 되어갑니다. 나무가 되어가는데 마지막에 뭐라고 했냐면 이제 처음에 내용은 노하우와 information, 어떤 조- 정보에 대한 구분에 대해서 이제 나오는 것처럼 하면서 마지막에는 뭐라고 했냐면 그냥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나무로 꾸러미를 풀고 있는 <clears throat> 그 씨앗은 노하우의 노하우와 정보와의 어떤 예인데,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정보와 노하우가 서로 어, 작용을 하면서 나무로 나무가 되어 간다는 거죠. 어떤 구조로 꾸러미를 풀어가고 있는 어, 노하우와 정보의 예이다. 근데 그 구조는 어떤 구조냐? 더 복잡한 구조다 이런 얘기야. 뭐보다. 이때 one이 가리키는 게 뭐냐 그러면 이 one은 노하우와 information입니다. 노하우와 정보가 야기, 야기에. 그러니까 지금 이 씨앗은 뭘 갖고 태어난다고 했죠? 정보, information과 노하우를 가지고 태어나는데 이 information과 노하우를 통해서 <clears throat> 뭐 방어, 해충에 대한 방어도 하고 유전적 그 아, 저기 뭐죠? 아까 뭐라고 했죠? 음, 어떤 영양분과 물을 땅에서 나뭇잎으로 운송하는 어떤 구조를 만들기도 하고 광합성을 수행하기도 하는데 그러면서 나무가 돼 가는데 그 정보가 그러한 것을 야기하는 것보다 더 복잡한 더 복잡한 구조로 꾸러미를 풀어나가고 있는 노하우와 정보의 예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씨앗이 나무가 돼가면서 그냥 본래 갖고 있던 정보와 노하우를 통해서 나무가 되는 그 과정, 그 이상의 것을 한다 그랬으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 이 나무가 돼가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변- 환경 변수가 있을 때 노하우와 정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나무는 어떤 능력이 있는 거야? 씨앗이 가지고 있지 않은 어떤 기능을 수행하는 능력을 갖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여기 두 번째 줄에 유동성이라는 게 나온다 이런 얘기야. 유동성에 의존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유동성. 왜냐면 나무가 돼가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정보나 노하우를 벗어나는 어떤 환경이 주어졌을 때 그것을 극복하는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떤 유동성, 유동, 정보에 대한 유동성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저 단어가 핵심 단어 같아요. 제가 보기엔. 다음. 어, emerging 나타나고 있는 조직, 조직, 그러니까 emerging organizing theme 어, 등장하는, 나타나는 어떤 체계적인 주제, 그 신경학에서, 신경학에서 <clears throat> 등장하고 있는, 떠오르고 있는 어, 조직적인, 체계적인 어떤 주제는 that 이하입니다.
그러한 주장은, 여기에서 그러한 주장은 뭐 not이 나오면 뒤에 이제 but 같은 걸 찾는 게 좋은데요. 여기서는 but 대신에 콜론이 나왔죠. 이게 but의 역할인 것 같습니다. A가 아니라 B다. 그러한 주장은 사건을 예측하는 일이, 이건 비즈니스 일이에요. 사건을 예측하는 일이 뇌에 중요한 그러한 chores. chores가 뭐죠? 허드렛 일, 그 다음에 또는 통상적인 일 이런 뜻입니다. 매일 하는 뭐 집안일 같은 걸 얘기하는 거죠. 집안일이 뭐죠? 허드렛 일 이렇게 좀 낮춰서 얘기할 필요도 있고요. 때로는 통상적인 일 이런 뜻입니다. 다시요. 그 주장은 사건을 예측하는 일이 뇌에 중요한 통상적인 일 중에 하나인 것이 아니라 바로 주요한 이유야. 뭐에 대한? 큰 뇌를 갖는 것에 대한 우선. 그 얘기는 뭐냐면 어 요게 핵심인 거죠. 사건을 예측하는 일이 큰 뇌를 갖는 것에 대한 주요한 이유다. 그러니까 우리가 큰 뇌를 갖게 된 이유는 사건을 예측하기 위해서다까지 우리가 네, 추론해야 됩니다. 그것은 관점이다. 그것은 관점이다. 그것은 하나의 관점이었다. 어떤 관점이냐면 어, 처음에는 직관에 반하는 역 직관적인, 이 카운터가 반대의 뜻이거든요. 역, 역 직관적인, 직관에 반하는 것처럼 보이는 관점이었다. 하지만 당신은 어, 그것에 관심을 가지게 될 것이다. 뭐 하자마자? 당신이 보자마자 뇌가 어떻게 그렇지 않았더라면 당황시킬, 당황하게 할 사실, 당황스러울 사실을 다루는지를 보자마자, 당신이 보자마자 어떻게 해서 뇌가 다루는지, 그렇지 않으면 당황스러웠을 사실을, 그렇지 않으면 뭐죠? 예측하지 않았으면 이런 뜻 아닐까요? 예측하지 않았더라면 당황스러웠을 사실을 뇌가 어떻게 다루는지 당신이 보자마자 <clears throat> 당신은 그것에 warm up to 관심을 가지게 될 것이다. 핵심 아이디어는 다음과 같다. 우리는 상호작용할 수 있다. 세상과 무한한 수많은 방식으로. 그러한 복잡성이 우리를 빠르게 압도할 것이다. 아, 그래서 이거 의미상의 주어의 행동이 어떤 목적성이 있거나 시기적절 하기 위해서 그러한 높은 차원의 환경에서 그러한 높은 차원의 환경에서 행동이 목적성이 있거나 시기적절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부사적용법의 목적이죠. 가능한 선택의 어떤 그런 것들은 제거되어져야 한다.
우리는 이것을 성취한다. 뭐함으로써? 계속 자동적으로 어, 중요하지 않게, 의식적이지 않게 기대 같은 것을 발생시킴으로써. 아를 잘못했네요. 뭐함으로써 우리는 이것을 성취할 수 있다. 계속적으로 자동적으로 중요하게 무의식적으로 by ing 뭐뭐 함으로써, 발생시킴으로써 기대를, 그 기대는 의미 있게 뭐 하고 있죠? 알려주고 있죠. 뭐를? 인식, 아, 알려주거나 억제하고 있습니다. 인식과 행동을 매 순간 우리 삶에서. even 뭐뭐조차, 우리가 공상할 때조차, 그리고 특정 활동에 관여하다, 그러니까 engage는 관여하다, 종사하다죠. 관여하고 있지 않을 때조차 뇌는 거드름 피우지 않습니다. 하지만 활발히 생산합니다. 예측이라는 것을. 뭐하기 위해? 미래 사건을 예상하기, 어, 예상하는 예측을, 이거 예상하다죠. anticipate가 예상하다. 미래 사건을 예상하는 어떤 예측을 활발하게 생산합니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우리의 뇌는 왜 커졌냐? 그 이유는 바로 뇌가 진화해 왔다. 근본적으로 뭐하기 위해? 예측하기 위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시요. 어, 등장하는 체계적인 어떤 주제, 신경학에서 그것은 바로 뇌가 진화한다는 거야. 진화해 왔다는 거야. 근본적으로 예측했던 것을 하기 위해. 이러한 주장은 not A but B, A가 아니라 B이다. 사건을 예측하는 일이 우리의 아, 그 뇌의 중요한 통상적인 일 중에 여러 가지 일 중에 그 중에 하나가 아니라 바로 처음에 우선적으로 큰 뇌를 갖게 된 주요한 이유이다. 그러니까 뭐 통상적인 우리가 아- 하루에 해야 할 일이 뭐 백 가지가 있다면 그 중에 하나가 아니라 아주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다 이런 얘기야. 그것은 하나의 관점이고 어떤 관점이냐? 반직관적인 <clears throat> 반직관적인 것처럼 보이는 관점이다. 어, 아니면 직관에 직관에 역행하는 것처럼 보이는 관점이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에 관심을 갖게 될 것이다. 뭐 하자마자? 우리가 알아보자마자 어떻게 뇌가 다루는지. 그렇지 않으면 당황스러웠을 사건을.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뭔가를 A 다음에 B가 올 거야. 어떤 사람의 표정, 어떤 친구의 표정을 봤어. 쟤가 좀 우울해. 어? 저 사람 표정을 봤어. 어? 쟤가 다음 행동을 할 것 같아. 이렇게 뭔가를 예측, 자동적으로 예측을 하죠. 그래서 이제, 근데 그 예측을 하지 않으면 당황스러운 사건들이 벌어지는 거죠. 눈치가 없을 때 그런 거죠. 어떤 되게 험악하게 생긴 사람이 칼을 들고 들어오는데 그냥 밥을 먹고 있습니다. 식당에서. 그러면 어떤 사건이 그 대처를 못 하겠죠. 근데 어떤 사람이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는데 칼을 갖고 들어와. 험상궂은 얼굴로. 그러면 예측을 하게 됩니다. 뭔가 터지겠구나 라고.
그래서 그 예측을 하지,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당황스러웠을 사건을 뇌가 어떻게 다루는지 우리가 보자마자 우리는 그것에 관심을 갖게 된다. 핵심적인 아이디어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는 세상과 상호작용할 수 있어. 어떤 무한한 수의 방식으로. 좀 전에 뭐라 했죠? 밥 먹는데 칼을 갖고 험상궂은 사람이 인상 쓰면 들어왔다고 했죠. 별일이 다 일어난다 이런 얘기야. 매 순간마다. 운전할 때도 그렇고. 그러한 복잡성은 빠르게 우리를 압도한다. 그리고 그 행동이 목적성을 지니거나 어떤 시기적절하기 위해서 그러한 고차원의 환경 속에서 가능한 선택들, 가능성 있는 선택들은 제거되어져야 한다. 좀 전에 뭐 했죠? 식당에 어떤 놈이 칼 갖고 들어왔습니다. 근데 그냥 밥을 먹을 것인가? 눈치를 그 사람한테 시선을 떼지 않고 도망갈 준비를 하고 있을 것인가? 바로 의자를 들고 대항할 것인가? 수백 개의 어떤 선택사항이 있단 말이야. 그 중에 하나씩 하나씩 제거해 나가야 된다고. 그냥 보고 있는 거를 제, 제거하고, 어? 그냥 음, 밥을 먹는 거 제거하고, 바로 의자를 들는 것을 선택하던가, 이렇게 가능성 있는 선택들을 하나씩 뭐 해야 됩니까? 제거해 나가야겠죠. 우리는 이것을 성취한다. 뭐 함으로써? 계속적으로, 자동적으로, 중요하게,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발생시킴으로써 기대를, 그 기대는 의미 있게 알려주기도 하고 억제하기도 합니다. 그 행동과 인식을, 행동과 인식의 정보를 제공, 행동과 인식의 정보를 제공하기도 하고 억제하기도 합니다. 매 순간. 우리가 공상할 때조차, 그리고 공상한다는 건 멍 때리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특정 활동에 관여하고 있지 않을 때조차 우리의 뇌는 거드름 피우고 있지 않아요. 활발하게 생산하고 있습니다. 예측을. 미래 사건을 예상하는 예측을. 이런 얘기고요. 예측의 중요성 아니면 그거에 대해서 나온 겁니다. 지문이라는 것은 발전해 왔다. 일찍이 발전합니다. 일찍이 임신 기간에 어, 육 주 또는 십삼 주 사이에 특징적인 어떤 bumps, bump는 어떤 튀어나온 걸 얘기하죠. 돌기, 특징적 돌기가 뭐 지문을 가리킵니다. 지문. 돌기가 이미 형성되고 있다. 그 태아의 손가락이라든가 손바닥에 수많은 수많은 환경적 요소들이 영향을 끼친다. 그 독특한 유형, 패턴의 어떤 정보에 영향을 끼친다. 뭘 포함해? 그 정확한 위치, 정확한 그 태, 이거, 얘는 태아예요. 태아의 정확한 위치를 포함해. 자궁 속에서 정확한 순간에. 그리고 정확한 구성, 이 composition 구성이죠. 구성. 구성과 밀도, 그 이게 뭡니까? 둘러싸고 있는 양수. 둘러싸고 있는 양수의 정확한 구성, 그, 그 다음에 밀도, 밀도를 포함해서. 근데 그 양수는 뭐죠? 순환합니다. 손가락 주변에서. 뭐 할 때? 그들이 만나는 무엇이든 만질 때. 아이의 움직임은, 아이의 움직임. 그 또는 그녀가 어, 자궁 안에서 움직일 때. 그리고 속도와 크기. 그 속도와 크기는 뭐냐? 그가 성장하는 속도와 크기. 이 모든 것들이 영향 끼친다. 어디에? 어떻게 지문이, 지문의 어떤 패턴이 형성되는지. 그리고 확실히 한다. 보장한다. 진정으로 독특한 육체적 특징. 근데 그것은 뭐냐? 각각의 우리를 그 밖에 누군가와 구분 짓는 그 진정으로 독특한 특징이 결코 카피되지 않는 것을 보장하거나 확실히 한다. 어, 인간 역사의 전체 과정에서 시각적으로, 어, virtually, 어떤 사실상 어떠한 찬스도 없다. 어떤 찬스? 어떤 기회나 확률도 없다. 똑같은 정확한 지문 유형, 지문 유형, 뭐, 지문 유형이 뭐하는 두 번 형성되는 똑같은 기회와 확률은 없다. 사실상. 왜냐하면 뭐가 없기 때문에, 그 기회와 확률이 없기 때문에 동등한 어떤 출생 전에 사건의 사건이 발생할 똑같은 정도로 똑같은 정도로 발생할 어떤 기회와 확률이 없기 때문에. 출생 이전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그 임신 임신 뱃속에 있는 그 기간을 얘기하는 거야. 출생 이전에 동등한 사건, 동등한 사건의 기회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출생 이전에 동등한 사건이 똑같은 정도로, extent는 정도죠. 똑같은 정도로 발생할 확률과 기회가 없기 때문에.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은 시간에. 그래서 쌍둥이조차 이제 같은 지문을 갖고 태어날 수가 없는 거죠. 다른 육체적 특성이 나이와 함께 변하는 반면 너의 지문은 남아있다. 똑같은, 똑같이, 바로, 똑같이, 똑같이 바로 어디까지? 무덤을 갈 때까지, 업처럼까지죠. 뭔가를 만져.
뭔가를 만져라. 그러면 명령 플러스 and를 뭐뭐 해라. 그러면 그러면 너는 남기게 된다. 뭘 남기죠? 너의 독특함에 어떤 독특함에 대한 말하는 흔적을 남긴다. 그 위에 it이 가리키는 건 something이죠. 그 위에 너의 독특함을 남기는 지문을 의미하는 거죠. 독특함을 남기는 그 무언가를 남기게 된다. 이천십구 년 그 어딥니까? 영국의 아무튼 그 대학이 대학에 있는 연구가들이 수행했습니다. 이런 얘기죠. 조사를 오천 명의 승객에 대한. 근데 그 승객들이 누구냐? Commute 통근하고 있죠. 런던, 런던으로 어디로부터? 어, 미드랜드로부터. 오십삼 퍼센트의 그들은 사용했습니다. 와이파이를 뭐 하기 위해? 따라잡기 위해. 그 일을 따라잡기 위해. 그래서 본질적으로 결국 일을 하면서, 본질적으로 일을 하면서. 그러니까 지하철 타고 가면서, 이게 뭐 지하철인가요? 지하철 타고 가면서 통근 시간에 와이파이를 사용하는 거죠. 뭐 하기 위해? 일을 따라잡기 위해. 결국 일하게 되는 거죠. 지하철을 통근하면서도. 이메일이 그 end of wedge, end 쐐기의 끝, 얇은 끝이다. 이런 얘기죠. 그 일의 활동의 얇은 끝이다. 뭐 원래는 쐐기를 박다 이런 뜻인데 쐐기가 있으면 또 끝, 끝이죠. 근데 사실은 이제 중요한 부분이 위쪽이고요. 쐐기의 끝, 실마리를 의미합니다. 중요한 일의 실마리. 처음 시작 부분을 얘기하는 거겠죠. 이메일이 바로 그 일의 활동의 실마리이다. 무슨 얘기냐면 그 바로 시작점 일에 그 본격적으로 직장인 가서 일하기 전에 지하철에서 이메일을 확인하는 것이 그 일의 시, 시작 부분이다 이런 얘기인 거고요. 이메일은 허락한다. 누군가가 시작하도록. 뭘 시작해? 그들의 일, 뭐 사장, 동료와 관여하는 것, 참여하는 것을 시작하도록 허락한다. 뭐 하기 전? 그들이 육체적으로 내딛다. 내딛기 전 사무실에. 그리고 준비, 준비시키기 전 그들 자신을 심리적으로 뭐에 대해, 그 역할에 대해. 그 역할은 그들이 할 필요가 있는 역할. 그의 이천십구 년 여- 어, 논문에서 그 집과 일 사이라는 바로 아, 집과 일 사이 통근하는 것 뭐로서 그 역할의 변화, 역할 변화에 대한 기회로서.
이거 책 제목이고요. 그 제이제이가 그 하버드 그 경영 <clears throat> 경영대학 출신의 그 제이제이가 발견합니다. that 이하를. 통근이 제공한다고. 기회를. 뭐 할 기회? 일과 관련된 어떤 전망을 수행할 기회. 그리고 그리고 경계가 있는 어떤 운영 전략. 즉 그것은 하나의 계획이다. 사전에 계획한. 그것은 어떤 미리 계획하는 하나의 과정이다. 근데 그, 그 과정은 돕는다. 분주한 또는 분주한 부모 또는 임원이 뭐 하도록? 최대한 활용하도록. get the most out of 그들의 하루를. 그리고 만족감을 느끼는 것을 돕는다. 아, 누군가가 누군가가 뭐 화장을 apply, apply가 뭐 바르다 이 뜻도 있고요. 화장품을 바를 때 분주한 아침 기차에서 어디로 가는? 직장에 가는 또는 그들의 차 안에서 그들은 문자 그대로 그들의 game face, game face를 put on, 입히고 있는 것이다. 이메일을 검, 체크하는 것은 보완한다. 동명사가 주어고요. 뭘 보완하죠? 이러한 심리적인 준비 과정은 그 일에 대해 뭐 하면서 분사구문이죠. 어, 누군가에게 음, 과도기적 어떤 과도기적 존 지역을 제공하면서 뭐 하기 전 그들이 어, 사실상 반응을 해야 할 의무가 있기 전. 사실상 반응할 의무가 있다. 이건 어디서 하는 거죠? 의무적으로 반응하는 거는 직장이죠. 직장. 직장에서 일을 하기 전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과도기적인 어떤 그런 지역은 뭐를 의미하죠? 그 직장에 출근하기 전에 하는 출근 과정에서 하는 어떤 그런 과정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바로 시키는 거죠. 자기 자신이 정신적으로 장착되도록, 준비되도록. equipped는 뭐야? 뭐뭐에 대해 장착되다, 뭐뭐에 대해 준비가 되다 이런 얘기죠. 하루의 일과에 대해 정신적으로 어, 장착되거나 준비가 되도록 시키는 것. 답은 삼 번입니다.